여러분 안녕하세요. 렛잇비에센셜 해나 해리슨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뵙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한동안 제가 유튜브 영상을 따로 찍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인스타에서 라이브를 하면 그걸 그대로 올렸는데 이제는 좀 50대 50 정도의 비율로 올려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그 영상의 시작을 미국, 캐나다 그리고 글로벌 마켓에서 진행 중인 보고 프로모션을 여러분들께 공지를 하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보고가 뭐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고는 buy one get one free의 약자로 하나사면 하나 무료로 받는 1 플러스 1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도테라에서 정해져서 판매가 되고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5일 동안의 보고 프로모션이 진행이 됩니다. 기존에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월요일 하루는 뭐 보고 박스를 팔고 그 다음에 화수목금토 매일의 그 개별 보고 제품이 공개가 됐는데 이번에는 15일이 보통 LRP 마지막 날이잖아요. 15일까지 LRP로 125 OPV를 주문을 하시게 되면 이달에 무료 제품을 받는데 그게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이것까지 하고 16일 화요일에서부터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15일이 딱 걸리기 때문에 다음 주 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미국 사람들은 특히 여기 유타에 계시는 분들은 명절 이런 거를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랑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일 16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보고 프로모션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가격이랑 일단 원래 그 나오는 제품은 다 공개가 됐어요. 화요일 하루, 단 하루 보고 박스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보고 박스 같은 경우에는 197불에 약 192불 정도가 할인된, 세이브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 보고 박스 단 하루의 기회인데 계정당 3개씩 주문이 가능하고 보고 박스를 구매하실 경우 무료로 받는 아답티브 터치까지 따라옵니다. 이 아답티브 터치를 제외한 총 5가지 제품이 이 보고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첫 번째 제품은 여러분 라벤더 되겠습니다. 라벤더 top 10 오일 안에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우리 몸에 주는 이점이 굉장히 많은 진정의 대표 오일인데 라벤더 오일 그리고 코파이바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것 같아요. CBD 오일과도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되는데 그 유명한 코파이바 오일 그리고 top 10 오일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 온 가정의 필수 면역 지킴을 위한 blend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온가드 오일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여성분들이 꼭 가지고 계셔야 할 미용이나 몸과 마음의 힐링 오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Queen of Oil로도 알려진 로즈 터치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제품으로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염증 반응, 그 다음에 산화 스트레스 및 건강한 세포 기능을 촉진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바로 이 turmeric dual chamber 캡슐까지 총 5가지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6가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오일이 따라옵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화요일날 그 예전과는 달리 보고 박스랑 개별 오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개별 오일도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보고 박스 또는 라벤더를 단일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라벤더 구매하시게 되면 알버바이테라는 오일이 같이 따라옵니다, 여러분. 알버바이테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나 뭐 이런 벌레 퇴치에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오일인데 첫날 프로모션은 공개가 됐어요. 라벤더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알버바이테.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미국이나 캐나다 또는 그 글로벌 마켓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이 보고 박스를 구매하시면서 회원 가입비가 면제가 됩니다. 아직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정말 절호의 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197불에 회원 가입, 1년 동안의 회원 가입비가 커버가 되고 제품도 무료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한 저희 커뮤니티에 조인하셔서 여러분들 천연 여정 함께 시작할 수 있는 아주 큰 특혜가 기다리고 있고요. 참고로 한국은 아직 안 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보고 프로모션 또한 LRP 주문으로 가능해요. 그래서 LRP 기존에 그 활용하고 계시는 LRP 카트에다가 담으셔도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 LRP는 그냥 그대로 내비두면서 새롭게 LRP 카트를 하나 더 만들어서 보고 박스만 담아도 결제가 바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보고 박스 LRP로 주문하시면서 포인트 적립 원하시는 분들은 꼭 LRP를 통해서 주문을 하시면 좋겠고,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에센셜오일 시작하기 좋은 기회예요. 이 영상을 보시게 되시는 분들, 만약에 이 영상을 오늘 못 봐도 뭐 다 이번 주 안에 보시게 된다면 주저 마시고 저한테 꼭 연락을 아래 연락처를 통해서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회원 가입하시는 거 도와드리면서 그 에센셜 오일을 통해서 천연적인 라이프스타일을 만드는데 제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내일부터 도테라 미국, 캐나다 그리고 글로벌 마켓에서 진행 중인 보고 프로모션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 구독자 6,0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시작한 지 3주년이 막 넘은 것 같아요. 제가 11월 18일 날 시작했던 것 같은데 되게 기분이 새롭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랄까 그래도 나 되게 열심히 했다? 이런 생각도 혼자 그냥 뿌듯하게 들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컨텐츠 만드는 것 자체가 본인과의 싸움이잖아요. 근데 그 본인과의 싸움에서 그래도 나는 부끄럽지 않게 했다, 이런 그냥 저만의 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근데 그 중심에 제 채널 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많은 도테라 러버님들이 계신다는 걸 저도 늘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